여러분이 뇌 건강하고 이 계란하고는 완벽하게 직결이 돼 있다. 무슨 성분이 있을까요? 계란에. 뭐가 계란에 뇌 건강하고 직접적으로 중요한 일을 해줄까? 우리가 계란에 DHA가 있어. DHA가 있는데 그거보다 직접적으로 계란에는 따라해본다. 레시틴 따라해볼게요. 레시틴. 레시틴이 있어요. 레시틴. 계란에 이 레시틴이라는 성분이 뭐냐면은 계란 노른자에 어마어마하게 많이 들어있어. 이거는 아까 제가 뭐라 했냐면은 뇌 신경 세포, 그 다음에 뇌세포 막 인지질이라 했죠. 인지질의 약 30%를 얘가 다 갖고 있는 거예요. 우리 몸의 뇌신경세포 안에 있는 인지질 성분이 30%가 얘야 말이에요. 이게 얘가 없으면 뇌신경이 안 돌아가. 그냥 뇌가 안 돌아간다고. 지금 꼭 고개를 끄덕끄덕 하지 않는 사람들은 전부 다 인지질이 다 부족한 사람들이에요. 레시틴이 부족해서 그렇단 말이에요. 여러분, 이게 레시틴이 엄청나게 중요해요. 뇌 신경세포에 엄청나게 중요하다. 두 번째 봅니다. 여러분, 이 단어는 꼭 적어 놓으셔야 돼. 포스파티딜 콜린이라는 게 있어. 여러분, phosphatidyl serine이 있고 phosphatidyl choline이라는 성분이 두 가지가 있어. phosphatidyl choline이 이 계란 속에 들어있어요. 레시틴 속에. 레시틴 속에 phosphatidyl choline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. phosphatidyl choline이라는 게 어디에 들었다고? 계란의 노른자에 들었다고. 그런데 얘가 우리 몸에 들어오면, 체내에 들어오면 뭐로 바뀌냐면은 콜린으로 바뀌어. 이 콜린이 얼마나 중요하냐면은 이 콜린이라는 성분은 내 신경을 활성도, 내 신경에 대해서 인지능력, 치매 이런 거와 전부 다 직접적 관련이 다 있어. 내 신경세포 활성도라고 적어 놓을게. 활성도 얘가 모든 걸 다 관련해. 여러분, 내 콜린이 부족하면은 된다, 안 된다? 안 된다. 그죠? 뇌의 콜린이라는 성분이 너무너무 중요하다. 그 다음에 자, 이 콜린이라는 성분은 또 뭐가 있냐면은 뇌뿐만 아니라 이 콜린이라는 성분은 지방을 분해해요. 지방을. 뭘 한다고요? 지방을 분해해줘. 지방 분해. 지방을 분해해서 뭘 하냐면 콜레스테롤 수치를 떨어져줘. 콜레스테롤 수치도 떨어지고, 그 다음에 우리 신경 중에 내인데 물어보지 않고 움직이는 신경을 우리는 자율신경이라 그죠? 자율신경은 뭐가 있다? 교감신경이 있고 부교감신경이 있다. 화가 날 때는 무슨 신경이 움직여요? 화가 나면 교감신경이 울려. 그걸 아드레날린이 움직인다 그래. 그런데 우리가 릴렉스하고 내가 편안해지면 아세틸콜린이 나와.
부교감 신경에는 누가 나온다고? 부교감 신경의 신경 전달 물질은 아세틸콜린이야. 이 아세틸콜린이 하는 역할이 어마어마하게 많아. 여러분, 이 아세틸콜린은 아까 콜린이죠, 콜린. 근데 아세틸콜린이야. 이 아세틸콜린의 분비를 촉진시켜 주기 때문에 하는 일이 너무 많아. 이 중에서 한두 개만 얘기해 보면 뭐냐. 여러분, 스트레스 받다 보면 위가 딱 경직돼 안 돼요? 위 근육이 탁 뭉치죠? 근데 편안하면 위가 풀어져 안 풀어져요? 풀어지죠? 그러면 결국 위 운동, 소장 운동, 대장, 장 운동의 핵심은 누구다? 아세틸콜린이다. 아세틸콜린이 분비돼야 얘들이 운동을 제대로 할 수 있어. 여러분, 이 아세틸콜린은 스트레스랑 관련이 있어 없어요? 있어요. 그죠? 스트레스 조절도 할 수 있는 거예요, 얘가. 계란 속에 있는 레시틴이라는 성분이 뇌 건강에 엄청나게 중요하지만 얘가 체내에 들어, 얘 속에 포함되어 있는 포스파티딜콜린이 체내에 들어와서 콜린으로 바뀌면서 어마어마한 일을 하는 거예요. 만약에 오늘 강의를 하는데 교수님 강의가 머리에 잘 안 들어온다. 집에 가서 계란 먹고 와야 돼. 다음부터. 계란을 먹으면 공부가 잘 들어와. 왜냐? 인지 능력. 그래서 어린애들이 계란 먹으면 머리가 좋아진다는 얘기 들어봤죠? 계란 속에 있는 DHA, 아까 오메가3에 들어있는 DHA, 학습 능력, 인지 능력, 기억력 이런 것들을 엄청나게 좋게 해줘.